안녕하세요, 셩쁘예요. 안녕하세요. 제가 제주도를 다녀오느라 앤아더스토리즈 추첨 영상이 좀 늦어졌어요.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laughs> 바로 진짜 편집 없이 만들어졌습니다. 과연 누가 당첨이 됐는지 봐볼게요. 네, 여러분, 추첨을 하기 위해 추첨기를 켰어요. 정말 오랫동안 안 쓰던 아이패드를 꺼내봤습니다. <laughs> 네, 일단 이렇게 추첨기를 해서 어딨죠? 제 영상. 가성비 앤아더스토리즈 바디로션 추천. 이거를 보고 이제 여기에서 댓글을 볼게요. 댓글에 많은 분들이 그래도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제가 영상에서 앤아더스토리즈를 갖고 싶으신 분들 이렇게 갖고 싶은 멘트를 달아달라 해서 그분들을 적을게요. 펄도코코, 그리고 이렇게 펄도코코 그림튜브님을 입력할게요. 자, 이거 패드도 있어서 그림튜브, 아이고, 그림튜브, 그리고 그래도 써보고 싶네요. 여기 이자영님, 여기도 끼니와 간식, 이자영. 일단 이 댓글에 써보고 싶다, 그리고 펄도코코를 말해달라 했는데 그렇게 남기신 분들을 일단 적었어요. 그래서 총 9분이고 이제 여기에서 정말 편집 없이 바로 설정 완료를 하고, 어머머머머, 그림튜브님이 된 거예요. 그쵸? <laughs> 어머머, 이렇게 바로 됐네요. 어머머머, 대박, 축하드려요. 어머, 이게 바로, 저는 이게 좀 섞여지면서 이렇게 띵 나올 줄 알았는데 바로 이렇게 떴어요. 어머머머머. 여러분, 이렇게 그림튜브님으로 당첨이 되셨습니다. <laughs> 와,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제가 펄도코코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댓글 남겨주시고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와, 축하드려요. 여러분, 제가 또 이렇게 다양한 리뷰 가져오고 이렇게 많은 소통하면 좋으니까 많이들 지켜봐 주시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안녕!